알라바마로 가보겠습니다. 앨라배마주의 트로이 대학이라고 있는데요. 트로이 대학은 이제 온라인 수업 해가지고 전국적으로 캠퍼스를 운영하는 그런 학교입니다. 좀 특이한 방식으로 성장한 학교인데 지금 규모가 굉장히 커져 있고요. 이 트로이 대학의 <clears throat> 소렐 경영대학 내에 있는 매뉴얼 H 존슨 정치경제센터에서 새로운 프로그램 하나 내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프로그램이 상당히 주목을 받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시작하겠다라는 발표는 지난 8월 초에 나왔습니다. 8월 1일 날 학교 측에서 발표를 했는데 이번 가을 학기부터 이것이 이제 운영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 학기가 운영이 되기 시작하려고 하는 이 시점에서 상당히 많은 학생들로부터 큰 호응을 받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최근에 팍스뉴스에서도 보도를 했고, 예, 그리고 이제 앨라배마 지역에 있는 언론들도 이 내용들을 좀 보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트로이 대학이 내놓은 프로그램의 이름은 이렇습니다. 자유기업 장학 프로그램, Free Enterprise Scholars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Free Enterprise Scholar, 자유기업 장학생 혹은 자유기업 학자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는데, 여기 scholar는 장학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 자유기업이라는 말은 결국은 자유시장주의, 민주주의에서 우리가 함께 경제정책으로 같이 파트너로 생각하고 있는 자본주의, 자유시장주의 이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보수주의는 이 자유시장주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민간 경제에는 자율적인 경쟁에 의해서 자율적으로 경제 성장이 이루어지든 발전하든 뭐 하는 것이 이제 올바른 방향이다. 자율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 정부가 간섭하려고 할 것이 아니다라는 이제 그런 기조를 가지고 있죠. 정부의 역할을 최소화하자라는. 근데 이 자유 기업 장학 프로그램이 관심을 끄는 이유는 뭐냐면, 최근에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른바 woke 기업들, woke라는 이야기는 이제 깼다라는 뜻인데 저희는 이제 각성 기업으로 번역을 하겠습니다. 각성 기업들. 이 woke 비즈니스들이 특히 대기업 중에 엄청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포춘 500라고 이야기하는 대기업들은 상당수가 거의 다라고 할 정도로 상당수가 이 woke 기업들입니다. woke 기업들이라고 이야기하면 예를 들면은 성평등에 깨어있는 기업들. 대표적인 게 이제 월트 디즈니 최근에 그런 거죠. 우리는 포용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업이다. 그렇게 포용성과 다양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LGBTQ에 반대하는 그러한 정책은 우리는 용납할 수 없다 해가지고 그 지역에서 정치인들이 LGBTQ에 조금 불리한 이야기가 나오면은 바로 막 데모하고 반대하고 어떤 경우에는 심하게는 이제 보이콧하기도 하고 뭐 이런 모습을 보이는, 이런 게 이제 woke 기업들입니다. 사회 정의를 부르짖고 있는 사람들도 이 woke 기업들에 포함이 되는데, 예를 들면은 선거법 관련해 가지고 지금 조지아주 같은 경우가 그런 예인데요. 선거법을 새로 고쳐놨더니 그것이 유권자를 탄압하는, 특히 소수민족 유권자들을 탄압하는 그러한 악법이다 해가지고 애틀란타에서 행사 주최 안 하겠다, 뭐 영화 촬영에 애틀란타에서 원래 하려고 했는데 안 하겠다, 이런 식으로 그 보이콧 운동을 펼치는, 그리고 이제 주정부 의회라든가 주정부의 주지사라든가 이런 사람들한테 편지 써가지고 보내면서 이러한 법이 통과되는 것은 안 되니까 주지사는 거부권 행사해라, 뭐 주의회에서는 이런 법 통과시키지 말게 해라, 이런 식으로 의원들한테 로비 압력을 펼치는 그런 기업들. 지금 델타항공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만은. 그러니까 그러한 기업들을 저희가 이제 woke 기업 이렇게 부릅니다. 각성 기업. 상당히 나름대로 생각해 보면은 기업들이 어떤 사회적 책임을 좀 더 강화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고, 기업의 사회 참여를 강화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뭐 긍정적인 부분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하지만 기업들이 이렇게 하는 그 배경을 놓고 이야기를 하면 결국에는 좌파 정치인들한테 끌려가거나 혹은 좌파 정치인들과 야합하는 것으로 결론 지어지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누구를 위한 운동이냐, 정치적으로 누가 이익을 얻느냐 따져보면은 결국에는 급진좌파들만 좋은 이런 활동이 되는 거죠. 각성 기업들의 활동이라는 게. 기후변화에 대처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하겠다, 뭐 이런 식의, 예를 들면 ESG 같은 경우들이 그렇죠. 그러면은 뭐 기후변화라든가 사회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에 참여하는 기업을 만들겠다. 그런 참여하는 기업들은 ESG 등급을 아예 rating을 만들어가지고 ESG에서 여기는 별 5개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붙여놓으면은 그럼 투자자들이 아, 이 회사나 오랫동안 잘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만들고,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실제로 그런 게 아닌데 생각하게 만들어 놓고, 그러면 투자자들은 그런 ESG 그룹에다가 투자하게끔 유도하는, 그러니까 이러한 방식들은 결국에는 각성 기업들이 경제를 더 많이 장악하게 하기 위한 일종의 저희가 볼 때는 음모다, 음모. 그런데 지금 트로이 대학에서 만든 이 반각성 기업 장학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학생들에게 완전히 시각을 깨워주는 것입니다. 이 지금 흔히 우리가 여태까지 들어왔던 ESG라든가 혹은 기업의 사회 참여라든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깨워주는 것입니다. 깨워주는 것. 예. <clears throat> 학생들은 학회와 견학 참석을 하게 되고요. 자본주의의 도덕적 토대에 대한 강의를 듣게 된다고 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잔슨 센터를 감독하는 소렐 대학의 부학장 앨런 맨든홀 박사가 주도하는데요. 이분이 이제 맨들홀 박사고요. 이 맨든홀 박사가 팍스뉴스에 출연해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기업들은 분열적인 정치 개념 없이 건전한 도덕적, 윤리적 기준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사업을 수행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기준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사업을 하면 된다. 여기에는 정치적인 논리가 기업 운영에 들어가야 될 이유가 없다. 이런 거죠. 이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도 있다. 그것은 우리가 반각성이며, 그러니까 anti-woke이며 사업을 건전하게 하기 위해서 각성주의, 그러니까 wokeism의 위험을 가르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 이것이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의 시각이라고 하고요. 하지만 긍정적인 시각도 있는데 긍정적인 면은 선의로 윤리적으로 행동하는 기업들은 규칙을 따르고 서로를 존중하며 다양한 개인들 간의 협력과 신뢰를 가능하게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상당히 중요한 표현들인데요. 뭐냐면 기업들이 올바르게 성장하느냐 안 하느냐의 숫자를 뺀 이야기. 원래는 사실은 기업은 영리 추구가 목적이기 때문에 숫자로 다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은 돈을 잘 버느냐 못 버느냐 뭐 이런 거죠. 그런데 사회가 발전하고 국민 의식이 높아지다 보니까 기업들한테 요구하는 게 좀 달라지게 되죠. 왜냐하면 기업들이 돈을 버는 게 그게 뭐 지들이 잘나서 돈을 버는 거냐. 국민들이 결국은 그 물건을 소비해주고 그 서비스를 이용해주기 때문에 돈을 버는 거다. 그거죠. 결국은 국민들이 고객이니까 고객에 대한 사회적인 책임은 지워줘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지적들이 계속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전에는 그냥 돈만 보고 재무제표만 보고 기업들을 판단을 했었는데 이제는 재무제표만 보고 기업을 판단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해가지고 어떤 기업의 뭐라 그럴까요? 사회적 참여도라든가 어떤 기업이 가지고 있는 철학, 정신 이런 것들도 많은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것까지는 저희가 이해가 되는데 지금 wokeism에서 이야기하는 워크 기업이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문제시하고 있는 뭐 사회적 정의, 인종적 정의, 뭐 성평등 이런 것들을 기업이 그대로 무비판적으로 빨아들여서 그것을 하나의 기업을 운영하는 기업 정책을 만드는 기조로 삼고 있다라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실제로 기업이 그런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가져야 하는 것은 그런 워키즘에서 이야기하는 인종적 정의, 사회적 정의, 경제적 정의 뭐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기준들이 오히려 그 바탕에 깔려야 할 것이다. 이런 것이죠.
맨덴홀 교수가 하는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기업들은 우리가 우리의 삶을 더 쉽고 좋게 만드는 상품과 서비스를 생산함으로써 가치를 제공한다. 그러니까 고객들을 위해서 일하는 게 결국은 기업이 되는 것이고요. 그들은 힘들게 번 이익을 면죄 선언을 구매하거나 면죄부 사들이는 데 쓸 필요 없다는 겁니다. 진보적인 정치로 그들의 브랜드를 높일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진보적인 그런 그 진보 정치인들이나 이야기하는 그런 정치성 있는 내용들을 기업이 가져다가 야, 우리 기업도 이렇다. LGBTQ 환영한다. 굳이 일부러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건 그냥 모든 인간이 다 평등한 겁니다. 모든 인간이 다 평등한 거니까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입장에서 충분히 이해하고 평등하게 대할 수 있는 부분인데 굳이 LGBTQ를 끌어들이면서 성평등이 어쩌고 저쩌고 그걸 또 일부러 부각하기 위해서 디즈니가 하는 짓거리를 보십시오. 일부러 모든 드라마라든가 심지어는 아이들이 보는 그런 드라마 같은 경우 영화 이런 데에도 꼭 게이라든가 레즈비언 이런 것들을 꼭 출연시키려고 하지 않습니까? 일부러 더 집어넣으려고 하죠. 이건 이렇게까지 부각시켜야 될 정도 이유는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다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문제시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런 겁니다. 이번에 제가 어제 보도해드렸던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야기도 마찬가지인데 굳이 흑인 커뮤니티하고 히스패닉들한테만 대상으로 해가지고 무슨 뭐 제로 다운 프로그램을 만들겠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인데 왜 그렇게 만들었느냐? 백인들, 아시안들은 잘 사는데 흑인하고 히스패닉들은 상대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그 사람들을 위한 프로그램 만든 거. 이게 이제 마치 사회 정의, 경제 정의를 외치는 것처럼 느껴지게 하는데 이런 잘못된, 예, 그게 왜 잘못됐는지는 어제 말씀드렸으니까 오늘 반복 안 하겠습니다만은, 약간 그렇게 잘못된 기조를 가지고 움직이는 것이 바로 각성 기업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각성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바로잡기 위한 노력이 사실 필요한 것이 분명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트로이 대학에서 그러한 프로그램을 만들었다는 건 저는 굉장히 환영할 일이고, 이게 트로이 대학뿐만이 아니라 상당히 많은 대학들이 사실은 이러한 것들이 좀 이런 교육 시스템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열심히 일해서 고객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상품도 만들고 서비스도 만들고 그렇게 해서 돈을 벌었으면 그 기업이 번 돈은 good money, 좋은 돈인 겁니다. 예. 그런데 저 돈 많이 벌었으니까 사회에다가 도로 뱉어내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공산당적인 이야기이기도 하거니와, 사회에 기여하는 어떤 공동체 사회에다가 기업이 기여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얼마든지 좋게 봐줄 수 있는 부분이기는 한데, 그것을 면죄부로 생각하게 하는 부분들, 내가 LGBTQ를 더 받아들이고 더 채용을 했으니까 이 사회가 우리 회사를 인정해 줄 거다라는 식의 잘못된 의식들, 이러한 것들은 좀 바뀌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느냐 이런 거죠. 맨델홀 교수가 하는 이야기인데요. 경제적 자유와 안정적인 제도를 누리는 선진국에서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대부분 사회에 이익을 주고 더 광범위한 건강과 번영을 창출한다. 기업들이 잘 된다고 해서 그 기업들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보다는 그 기업들 덕분에 더 잘 되는 경우들이 많다. 뭐 이런 이야기죠. 물론 이제 <clears throat> 한국에서 이야기하는 재벌 이야기하고는 좀 경우가 다릅니다. 이게 저희가 한국에서의 경험을 자꾸 미국 사회하고 이렇게 오버랩 시키다가 문제가 자꾸 발생을 하는데요. 한국에서 이야기하는 재벌은 이건 전 세계 어디에도 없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재벌이라는 단어 자체가 그냥 재벌 해가지고 사전에 등록이 될 정도로 좀 특이한 구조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문어발식 구조, 문어발식 사업 확장. 이거는 미국 사회에서 사실 보기 드문 거의 없는 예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이제 맨덴홀 교수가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은 이런 한국식 대기업들, 대재벌들을 놓고 이야기하는 그런 이야기들이라기보다는 이제 미국 사회에서 건강하게 자기 분야에서 뿌리를 내리고 성장하는 이런 건강한 기업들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래서 한국의 재벌하고 이게 오해하시면 안 된다. 재벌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 가지가 있죠. 자기 사업을 확장을 하면서 다른 군소업체들 갖다가 좀 뭐 못 살게 만든다거나 뭐 상권을 침해한다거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들었던 걸 저희가 보고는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기업들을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충분히 있고 건강하게 성장한 기업들은 충분히 사회의 그 상품과 서비스로 이미 기여를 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맨델홀 교수는 금융서비스 산업의 환경, 사회 및 기업 지배 기준 사용을 목표로 삼았다고 하고요. 논란이 되고 있는 정책들은 그들의 공식적인 사업 관행에 진보적인 조치를 포함하는 기업에 대한 투자를 강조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산관리법인 ESG 기준 이런 것들에 따라서 기업을 선별하는 그런 행태들이 있는데 특히 ESG 인증 기업을 지원하는 투자 펀드를 이 자산관리법인들이 만들고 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은 결국은 국민들이 낸 세금을 운영하는 자산운용사들이고 결국은 국민들이 낸 세금 가지고 운영하는 돈이 특정 기업들한테 흘러가게 되는 좀 부조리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이렇게 ESG 인증 기업이라고 이야기하는 기업들은 재무제표상으로 보면 정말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벌려고 하는 노력 이외에 돈을 번 부분 중에서 일정 부분들을 굳이 그 기업이 안 해도 되는 다른 활동들, 뭐 환경 무슨 활동이라든가 무슨 뭐 사회 정의 활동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기업이 안 해도 되는 활동들을 함으로써 기업의 이미지 브랜드 관리를 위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인데, 그렇게 함으로써 오히려 불필요한 지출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재무제표상으로는 별로 좋지 않은, 바꿔서 이야기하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수익률이 높지 않은 기업이 되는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산관리 법인들은 ESG rating이 있는 그런 기업들을 더 선호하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들, 이런 것들은 좀 현실적이지도 않고 합리적이지도 않은 것이죠. 그러므로 주주뿐만이 아니라 이 신탁의 수혜자에게도 더 적은 수익을 창출하게 된다. 그것은 수탁 의무 위반이다. 비윤리적인 것이다. 투자회사라는 거는 돈을 투자해 준 사람들한테 이익 배당을 더 많이 해주기 위해서 좋은 회사들을 선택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인데, 그렇게 못하고 ESG 이것만 신경 쓰다 보면은 정작 투자 회수율이 그렇게 좋지 않은 회사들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수탁 의무 위반에 해당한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맨델홀 교수는 이번 새로 만든 프로그램이 학생들한테 매우 인기가 있다. 이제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미 이제 학생들이 지원을 하고 있는데 자발적으로 학생들이 지원하고 있고 원서 접수 많이 나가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 앨라배마 전체가 좀 보수적인 성향이 강한 주여서 인기가 있는지 그거는 저희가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만은, 하지만 젊은이들 사이에서도 이런 <clears throat> 올바로 된 것이 과연 무엇이냐, 진짜가 뭐냐라는 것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그런 젊은이들이 적지 않게 늘어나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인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우리 미래가 아주 어두운 것만은 아닌 것 같다. 뭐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